예스이십사에 가서 이거 들어가실 때는 익스플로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익스플로러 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목차 있죠. 목차를 이걸 다 복사해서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럼 목차를 복사를 해보겠습니다. 목차 복사해서 컨트롤 C. 네, 목차를 복사해 온 다음에 이 내용을 씽크와이즈 가서 새 노트 여는 거는 컨트롤 N이라고 했죠. 새 노트, 생각 정리 스킬, 목차. 여기다가 가운데 클릭하신 다음에 컨트롤 플러스 스페이스, 스페이스를 누르시면은 다중가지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. 컨트롤 스페이스, 다중가지, 다중가지에다 컨트롤 V 붙여넣기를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, 제일 장 이건 앞으로 붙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그 챕터는 여기 이렇게 한 칸씩 떼주시는 거예요. 탭키를 누르셔도 되고 스페이스를 누르셔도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탭키를 이용하시면 좋아요. 탭키. 탭키 이용해서 이렇게 한 칸씩 떼주시는 거예요. 어, 생각 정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책도 추천해 드립니다. 네, 요즘에 열심히 읽고 있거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 확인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맵으로 그려지죠. 그래서 에버노트에서 우클릭 누른 다음에 스크린샷으로 새 노트 만들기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캡처해서 가져가는 거예요. 그럼 책 읽을 때 이렇게 맵으로 하나 작성해 놓은 목차를 놓고서 옆에다 놓고서 책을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방향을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고요. 방향을 바꾸실 수도 있는데요. 가운데 클릭하신 다음에 방향을 어, 제가 많이 쓰는 거는 이거 오른쪽 트리, 오른쪽 트리 형태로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게 제가 오른쪽 진행 트리피, 요것도 많이 쓰거든요. 예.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이게 낫겠네요. 그 다음에 어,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이거. 예. 요것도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중요한 부분은 컨트롤, 이 장 부분은 컨트롤 눌러서 선택한 다음에 채우기, 채우기 누르시면은 잠시만요. 어, 채우기가 안 되지? 잠시만요. 희한하네. 아, 적용됐네요. 아, 이 가지에서는, 이 모양에서는 채우기 적용이 안 보여지나 보네요. 네, 여기서는. 네, 이런 식으로도 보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우클릭 누른 다음에 스크린샷으로 새 노트 만들기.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은 목차가 보기가 좀 더 좋죠. 그래서 네, 이런 식으로도 보실 수 있고요. 다음에 이렇게 이런 형태로도 보실 수 있고요. 네, 이런 형태로도 보실 수 있고요. 그래서, 어, 저는 이거는 디자인에 가서 여기 줄기 모양을 좀 이렇게 바꿔주면 좀 보기가 좀 더 나으시죠. 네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스크린샷으로 새 노트 만들기. 그래서 이렇게 캡처. 이런 식으로 목차를 좀 정리해서 놓고서 보면서 책을 읽을 때 여기다가 클릭해서 책 내용을 정리 바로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은 클릭해서 이렇게 접어놓고, 네, 이 내용만 보고 싶다. 컨트롤 엔터. 선택 가지 중심 보기라고 그래서요. 선택 가지 중심 보기. 어, 가지 선택 후 컨트롤 컨트롤 엔터. 그래서 여기 돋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닫으실 수 있고요. 선택 가지 중심 보기.
그 다음에 도구에서 맵 전달, 맵 전달하면은 예, 맞습니다. 집중해서 볼 때 좋아요. 네, 이 주소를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인터넷 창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은 이걸 열어서 보실 수가 있어요. 맵을. 맵을 열어서 보실 수 있고, 여기 딱 다운로드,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누르시면은 이 맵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도구라고 있어요. 도구. 도구 누른 다음에 맵 전달 유알엘, 맵 전달 유알엘 클릭하면은 이게 링크가 생성이 되거든요. 네, 도구, 맵 전달 유알엘 클릭. 네, 맵 전달 유알엘 클릭. 네, 이렇게 해서 원하는 맵을 또 다른 사람한테 전할 수, 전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, 의견 오른쪽 키 누른 다음에 가지 전달 링크 생성. 자, 이거는 카톡에서 여러분들이 자, 요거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C 누르고 이 주소창에다 넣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 이름 뭐 박현근, 그 다음에 뭐, 어, 생각 정리 스킬 책에 대한 의견 취합, 네, 이런 식으로.